그 순서 안 정했잖아, 순서.
아, 맞다. 순서 정해야 되는데.
수박을 다 먹은 다음에 자기 파트 가사 한 줄을 하는 거야.
한마디?
어, 한마디.
Let's go!
아, 민호 너무 열심히 해. 너 이렇게 남자답게 먹냐?
주머니 손 넣고 먹었어.
와. 멋진 척 하면서 먹지 마. 얼굴 잘생겼다고 뭐. 민호 상 그지처럼 먹고 있는데 얘 지금. 아, 뱉으면 안 되지, 뱉으면 안 되지. 와, 송민호. 아, 독한.
아가미 달린 물 먹어도 잘 또 살아서 올라왔지? 했잖아요.
우승자는 송민호!
야! 야! 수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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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.
오, 맛있겠다. 야, 장난 아니다.
와, 라면.
저는
의외로 약간 블랙넛 형이 좀 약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블랙넛이 매 그것 때마다 되게 긴장 많이 했어. 3차 때는 가사도 틀리고 부비부비 할 생각밖에 안 해갖고.
브랜뉴는 예상 탈락자로 NW 꼽았대. 빡더 시작됐다.
이제
빡더.
브랜뉴 이제 난 브랜뉴다. 아이돌 다 까먹었다 이제.
아, 타겟 돌렸냐?
아, 돌렸어요. 완전 돌렸어요.
이제 브랜뉴야?
아이돌, 아, 송민호 원 다 열심히 하자. 상관없어.
<laughs> 다 열심히 하자.
상관없어.